오늘 읽어주신 본문은 성육신 교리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본문입니다. 사순절 기간을 지나면서 교회도 이 중요한 본문을 자주 고백하고 아주 깊이 묵상을 할 만큼 중요한 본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개역 개정판은 아무런 형식 없이 평범하게 산문 형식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렇지만 원문은 아주 역동적이고 시의 운율을 가지고 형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주요한 영어 성경들, NIV나 NRSV 같은 성경들도 원어를 잘 살려서 시로, 운율로 이 본문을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아마 바울과 빌립보의 초대교회들은 예배 때마다 찬양 고백으로 시로 아주 역동적인 운율을 따라서 이 본문을 하나님께 드렸을 것입니다. 이 원어를 따라서 오늘 본문은 역동적인 운율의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전반부는 세 구절, 또 하반부도 세 구절로 나눌 수 있는데, 전반부와 후반부가 서로 대구도 이루고 대조를 이루면서 하나의 특정한 키워드를 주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방향이에요. 전반부는 하강하는 것, 낮아지는 방향이고, 또 하반부 세 구절은 높아지고 상승하는 전혀 대조적인 두 방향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6절에서 8절까지 전반부는 하강하고 낮아지는데 주어는 바로 인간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의 열망이요, 낮아진 곳으로 계속해서 하강하려는 종의 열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하반부 9절부터 11절까지는 상승하고 높아지는 주어가 하나님이신 인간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시려는 참 하나님, 온 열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시려는 왕의 열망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선교라는 단어, missio라는 말은, 경계 넘기라는 말은 성부가 성자를 세상으로 파송하시고 보내시고, 그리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시는 경계 넘기요 이동과 방향을 가장 역동적으로 잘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 역동적인 두 움직임을 선교라고 하는 하나님의 움직이심과 하나님의 방향을 두 가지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방향, 전반부 6절부터 8절까지 인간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짐을 향한 열망은 선교사 예수 그리스도의 땅의 백성의 구원을 향한 이 하강의 열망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6절의 초두는 이렇게 포문을 열고 있습니다. 하늘 문화를 버리시고 땅의 문화와 하나 되고자 하는 그분의 열망이 얼마나 큰지를 하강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된 하나님, 하늘 문화 속에 하늘 본체와 하늘 존귀와 하늘의 능력과 하늘의 부귀를 가지신 분이시지만 이 세상에 소외되고 연약하며 아프고 나그네 된 자들을 위해서, 그들과 하나 되기 위해서, 그들과 동일시 되기 위해서 가장 낮은 곳까지 내려오시는 그분의 열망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이 시간에 제약 속으로 들어오고 가장 존귀하신 분이 가장 비천으로 들어오는 그분의 열망은 단 한 사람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그분의 열망입니다. 오늘 6절의 포문은 뒤에 7절, 8절 두 구절에 걸쳐서 낮아짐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열망을 더욱더 구체화시키고 더욱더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7절. 7절의 주 동사는 자기를 비우다라는 요 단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케노시스입니다. 케노시스는 헬라어로 그냥 평범하게 empty예요. 비우는 거예요. 그런데 초대교회와 바울은 요거를 더욱더 역동적으로 번역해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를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케노시스는 of no effective, 더 적극적으로 아무런 효력이 없도록 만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 부귀를 가졌지만, 권세를 가졌지만, 능력을 가졌지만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그거를 무효화시키는 거예요. 효력이 없게 만드는 거예요. 자신의 부귀를 쓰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쓰지 않고, 자신의 지혜를 쓰지 않고 갈릴리 나사렛 목수 예수로 가장 가난하게, 가장 무력하게 그들과 동일시되어서 세상의 가장 낮은 자리로 자발적으로 가난해지시고, 자발적으로 불편하게 사시고, 자발적으로 그들과 하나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연약하게 되어서. 8절에는 이거를 더욱더 강화시킵니다. 8절의 주동사는 자기를 낮추시고라고 하는 에타파이노센입니다. 에타파이노센의 헬라의 평범한 그 당시의 용어는 산을 깎아서 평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높은 사람 앞에서는 비굴하게 굴복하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플레인한 평범한 용어예요. 그런데 초대교회와 바울은 이 단어를 예수 그리스도의 고백 안에서 어떻게 역동적으로 다시 번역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처럼 낮아져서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제자들 앞에서 낮아져서 겸손하게 섬길 때에는 우리가 더 단단해진다라는 부정적인 의미를 긍정적인 의미로, 더 낮아져서 섬기면, 그렇게 겸손하게 살면 우리의 내면 깊숙이 단단한 겸손함이 생긴다라는 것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가치의 전복이에요. 바울과 초대교회엔 세상과는 다른 방향으로 갈지언정, 세상이 다 비웃는 길일지언정, 세상 사람들이 가지 않는 방향일지언정 그 길로 가는 것이 우리의 가치요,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가 끝까지 가야 될 것이라고 확신하는 바였다. 세상은 상승을 향해서 가지만 가장 낮아지고 가장 하강하는 방향으로 따라가는 것이, 그렇게 급진적으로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이 그 가치를 전복한 그 길이 생명의 길이라고 믿고 따른 사람들이 바로 예수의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물론 다른 종교도, 힌두교도 불교도 이렇게 따를 수 있어요. 겸손하게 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이 보여준 가장 중요한 진리의 절정은 8절의 마지막에 있습니다. 이러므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용어. 모든 동사들과 분사들이 마치 달리기를 해서 어디로 절정을 이루냐면 이 끝에 한 단어, 설명 접속사 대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모든 문법들의 마지막 마침표처럼 이 작은 대라고 하는, 까지라고 하는, 죽기까지라고 하는 요 마지막 설명 접속사는 제자들에게는 생명과 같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우리의 고백이에요. 바울의 고백이고 초대교회 제자들의 고백이에요. 우리가 세상과는 다른 좁은 길을 가면서도 감사하고 기쁘고 그것이 생명의 길이라고 우리를 헌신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보여주신 죽기까지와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 진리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선교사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은 한 영혼을 위해서, 이 세상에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에 가난하고 소외되고 죽어가고 나그네 되고 병든 자를 위해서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고 자기를 낮추시되 끝까지 낮추셔서 그 한 영혼이 하늘 나라 들어갈 때까지 낮추시고 낮추신 그분의 가치 전복이에요.
세상은 상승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11장 바벨탑에서 보여준 인간의 높이는 계속해서 높아지려는 자연스러운 욕망에 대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따르는 제자들은 계속해서 하강하라고, 낮아지라고, 어디까지요? 끝까지, 죽기까지 사랑하면 세상에 진리를 가져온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좁은 문입니다. 힘든 문, 아무도 찾지 않는 문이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있음을 믿는 자들에게 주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방향입니다. 9절부터 11절까지 있는 전혀 다른 방향은 상승의 방향인데 9절은 같이 읽어봅시다. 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이러므로라고 시작을 하고, 상승의 방향은, 높아지는 방향은 이러므로라는 요 한 단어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런 방향의 전환을 이러므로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의 단어 이러므로로 보고 있지만 원래 원문은 두 접속사가 같이 결합이 돼 있어요. 디오카이라고, 이렇게 살면 반드시라고 하는 논리적인 확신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이 논리적인 확신은 낮아져서 좁은 문으로 끝까지 섬기며 살려고 하는 그 급진적인 제자들은 반드시 이렇게 된다라고 경험의 논리의 확신을 바울이, 초대교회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들이 동일하게 고백합니다. 먼저 살아간 우리들은 말이죠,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은 말이죠, 좁은 문을 살면, 좁은 길을 걸어가면 생명이 있음을 여러분도 알게 될 거야라고 경험적인 논리로 우리에게 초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라 하는 히페르소센입니다. 이 히페르소센은 하나님이 주체가 되는 동사예요. 단 한 번의 극적인 행동으로 그리스도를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리시는 그분의 극적인 행동이요, 그분의 열망이에요. 그래서 의를 위해 고난을 받는 그 제자들, 그 섬김의 종들은 반드시 논리적으로 확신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온 열방 가운데 그를 높이실 겁니다. 그게 우리의 고백이요, 바울의 고백이요, 초대교회의 고백입니다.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진리를 사는 제자들, 세상의 상승 방향을 거스리는 급진적인 제자들은 주께서 우리를 높이십니다. 온 열방 가운데 높이실 것이고 온 세상 가운데에서 그리스도라는 이름 하나로 가장 세상에서 비천한 우리를 열방으로 높이실 것이라고 하는 그 고백입니다.
너무 열받았죠. 쿨 다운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인도에서 선교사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신 섬김과 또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굉장히 빨리 채플이 끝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는 총회 파송 인도 선교사로 20년 가까이 사역을 하면서 제 주된 사역은 인도의 신학생들을 가르쳐서 이 신학생들이 가정교회를 빈민가에서 농촌교회에서 개척하도록 만드는 사역이었습니다. 제가 처음 잊지 못하는 교회 개척 사역의 경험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데, 한 학생이 불가촉 천민이 저희 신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2년 만에 교회를 개척하러 고향으로 가겠다라고 했습니다. 농촌 마을에. 그래서 도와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1년 가까이 도왔는데 1년도 안 돼서 너무 성실하게 열심히 전도하고 교회 개척을 열심히 해서 한 40명 정도 교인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전도자가 저하고 인도 동역자 목사님에게 요청을 했어요. 우리 마을에 와서 일주일 동안 전도 집회를 해주고 가능하면 촌장님을 만나서 교회를 건축할 수 있는지 좀 타진을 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교회를 개척해 보거든요. 그래서 내려갔습니다. 촌장님을 만났는데 인도는 지금은 덜 그러지만 적어도 20년 전에는 그 마을의 대장은 그 마을의 촌장이에요. 한 200곳 정도 되는데 카스트가 굉장히 강력했던 농촌은 이 촌장이 교회 허가를 내줄 수 있는 토지 허가도 있어요. 권리가 정부에서 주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긴 해 이 사람한테 잘 보여야 돼요. 대부분은 그 마을에서 제일 높은 카스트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판짜야트에 처음 찾아가기 위해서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옷 중에서 제일 좋은 옷, 그리고 교회에서 목사님만 드세요라고 한 굉장히 좋은 선물을 가지고 갔습니다. K 상품이에요. 가지고 판짜야트에 있는 촌장님을 만났습니다. 촌장님을 만나니까 얼마나 환대해 주시는지 몰라요. 짜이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우리 인도 목사님이 제가 한국에서 왔다고 소개를 하니까 이 촌장님이 그때부터 대우가 좀 달라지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자기 집에 있는 모든 문을 열어보면서 야, 이거 다 한국 제품이야, 한국 제품이야, 전부 K 제품이야, 가전제품이. 대화 분위기가 너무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속으로 교회 개척 잘 되겠다, 생각보다 빨리 되겠다, 하나님은 정말 좋은 찬스를 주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대화가 잘 돌아가고 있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옆에 계시던 인도 목사님이 오바를 해요. 약간 오바의 영이 흐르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야, 이분 한국에서 온 목사인데 한국에는 대형교회도 많고 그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막 설교하고 기도하면 교인들이 병도 낫고 능력도 있고 엄청나게 놀라운 영적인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촌장님 옆에 있던 촌장 동생이 눈이 뜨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분이 갑자기 놀라면서 진짜 그러냐? 그러니까 진짜다. 그러면 우리 집 가자. 우리 집에 병든 게 있다. 그때부터 분위기가 아주 싸해지기 시작했어요. 아, 등골에서 땀이 흐르는데 왠지 분위기가 싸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한국 사람이고 외국인이니까, 시골에 외국인이 처음 왔으니까 동네 사람들이 한 200명이 모였어요. 촌장 동생 집에 갔어요. 끌려서 갔는데 바로 옆집에 병든 것이 뭐냐면 소 외양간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송아지가 빌빌거리고 병들어서 있는데 그거를 고쳐달라고 지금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제가 선교사로 가기 전에 전임사역을 했습니다. 2년 동안. 그래서 전임사역을 하면서 각종 병원에 다니면서 병자들을 위해서 기도해봤지만 송아지는 처음이에요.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무슨 생각이 드냐면 힌두교잖아요. 소는 굉장히 중요한 신이에요. 그리고 동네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이 송아지, 병든 송아지를, 빌빌거리는 송아지를 못 고치면 교회는 없어요. 신과 신의 대결이야. 예수의 신이 센지 힌두의 신이 센지 지금부터 동네 사람들이 다 이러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게 블랙아웃이 되는 거예요, 거의. 그래서 1시간 동안 인도 목사님하고 저하고 인도 전도자하고 셋이 40도를 오르내리는 그 땡볕 아래서 정말 1시간을 죽기 살기로 기도했어요. 장신대에서 배운 기도, 교회에서 배운 기도, 여러분 대박 다. 모든 기도의 기도라는 거는 다 해봤어요. 1시간을 열심히 정말 죽자 살자로 여기서 교회를 개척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교회가 아니라 기도를 했는데 어땠을 것 같아요? 어땠을 것 같아요? 대답할 때까지 안 나가. 못 고쳤어요. Nothing happens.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거야. 동네 사람들이 <laughs> 하나 둘씩 빠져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우, 여러분 기도했는데 안 일어나면 얼마나 당황스러워요, 교인들이 보는데. 그래서 결국은 저녁 집회 시간이 다 돼서 거기를 빠져나왔습니다. 저녁 집회가 시작됐습니다. 동네 사람들 또 왔어요. 동네 사람들 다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3시간을 열광적으로 순복음 집회를 했습니다. 장로교회 목사가. 그런데 찬양하고 그렇게 찬양하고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는데도 저는 그 찬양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 거예요. 제 머릿속에는 뭐만 있어요? 네, 병든 송아지. 그거밖에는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11시에 집회가 끝나고 나서 우리 목사님과 전도자를 데리고 동네 사람들이 다 잠든 자정 넘어서 외양간에는 창피하잖아요. <laughs> 외양간에 한 10분 떨어진 데서 셋이 또 기도를 합니다. 한 시간을 기도를 해요. 새벽이 넘어서, 아니, 오밤중에 다시 들어와서 숙소로 자는데 잠이 와요? 잠이 오면 여러분 여기 장신대 있으면 안 돼. 잠이 안 오죠, 당연히. 그럼 어디로 가겠어요? 동트기 전에 또 외양간에서 10분 떨어진 데서 셋이 또 기도를 하는 거예요. 죽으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한 주일 내내 셋이 외양간에서 떨어진 거기에 서 가지고 아침에, 이른 아침에 땡볕이 있는 동네 사람들 다 낮잠 자고 있는 그 시간에, 그리고 저녁에 계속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집회가 끝나는 마지막 날, 마지막 새벽에는 도저히 안 되겠어요. 왜냐하면 이 송아지가 나왔다는 얘기가 안 들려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는 거예요? 마지막 날 새벽에 외양간 앞으로 갔습니다. 그것도 새벽 일찍 동네 사람들 깨기도 전에 셋이 가서 안수를 하는 거예요. 송아지를 안수하고 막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나으라고, 나으라고. 그래서 계속 기도를 하는데 동이 터오는데도 그렇게 땀을 흘리는데도 nothing happens. 얘가 빌빌거리고 일어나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안 믿는 것 같아. Incredible India야. 인도에는 어떤 일이든지 일어날 수 있고 어떠한 일이든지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데가 인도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으키시겠지 했는데도 전혀 안 일어나는 거예요. 마음속에 해가 떴을 때 이제 다 끝났다 나는. 그래서 제 육신도 거덜거덜하고 제 영적인 상태도 다 거덜나가지고 하나님 이제는 나는 여기 교회 못한다. 여기 철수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선교사가 돼가지고 목숨 걸고 여기다 적어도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면 적어도 이 정도에서는 하나님께서 뭔가를 보여주셔야 되는데 내 믿음이 약한 건지 하나님이 한번 엉망진창했어요. 신학 열심히 공부를 했죠. 다 엉망이에요. Mess up. 머릿속에서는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결국은 정신을 차리고 아침에 다시 신학교로 돌아와야 될 무렵에 제가 농촌으로 가면, 인도 농촌은 굉장히 오지고 힘들어요. 아내가 비상금을 많이 줍니다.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그 비상금이란 비상금은 다 털었어요. 돈을 다 털어가지고 정성스레 준비한 봉투에 <laughs> 집어넣어서, 뇌물이에요, 뇌물. 집어넣어서 촌장을 만나러 갔습니다. 촌장님한테 저 병든 송아지를 고치신데 이 돈을 쓰시면 좋겠다. 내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동네에 읍내에 유명한 동물병원이 있는데 거기 수의사를 불러다가 고치면 좋겠다라고 정말 제 진심을 다 담아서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 촌장님이 막 웃어요. 아직도 잊지를 못해요. 막 웃으면서 이 돈 봉투를 받지 않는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딱 한마디, 제가 현지어를 그때 떠듬떠듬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말은 귀에 꽉 꽂혔어요. 뭐냐면 그러지 말고 여기다 교회를 지어라 그러는 거예요. 이게 뭔 <laughs> 얘기야 라고 생각하는 이 순간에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사연인 즉슨 그렇잖아도 이 송아지가 병들었을 때 우리 마을에 큰 힌두교 사원이 있는데 사제한테 이 병든 송아지를 고쳐달라고 기도해달라고 사람을 보냈어요. 부자 좀 드려달라고. 근데 이 사제가, 힌두교 사제가 온다고 그래놓고 안 와. 또 온다고 그래놓고 안 와. 계속 안 오는데 외국인인 너는 맨날 와가지고 기도했잖아요. 저는 모르는 줄 알았어요. 동네 사람들 모르게. 근데 다 소문난 거야. 왜냐하면 동네 사람들도 언제 고치나 보려고 그런 거야. 그래서 그때 제가 제 선교센터로 들어오면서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두들겨 대시는지 몰랐어요. 제가 그때 기도했던 7일 동안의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병을 낫게 하는 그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만 주구장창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전혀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신다라는 걸 저한테 깨우쳐 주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복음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실 때는요, 하나님이 이 현지인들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교하신다라는 것을 저한테 깨주, 아둔한 선교사한테 하나님의 진리는 그렇게 간다는 것이 아닌 것을 깨우쳐 줍니다. 물론 저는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면 병든 자를 고치시는 것을 선교 활동에서도 많이 봤어요. 그러나 그 순간만큼은, 가장 중요한 첫 교회를 개척하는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선교를 저한테 보여주셨어요. 사순절을 지납니다. 우리가 참으로 참으로 사랑하는 우리의 예수님, 우리가 존귀하게 사랑하는 그 예수님은 아주 깊은 섬김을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십니다. 사순절을 지납니다. 사순절을 지나며 우리가 참으로 사랑하는 우리의 복음, 우리의 생명보다 소중한 이 진리를 장신 공동체 안에서 깊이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분열하지 않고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소중하게 생명보다 귀하게 생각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 교회 안에서 소외되고 연약하고 아파 있는 사람들을 섬기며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저 땅 위에서 이 장신대 문을 지나면 장애, 가난함, 나그네됨, 다문화, 여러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사람들을 사랑하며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 생각보다 더 높으시고 우리의 길보다 더 높으시고 우리의 지혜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참 사랑하는 주님, 그리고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이 땅을 밝히는, 이 땅에 소금을 가져오는 놀라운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